사랑하는 힐링 가족 여러분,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삼 년 가까이 열변을 토하다시피 말씀을 드렸어요. 왜 주식 투자를 해야 되는지, 왜 돈이 생기는 대로 월급이 나오는 대로 현금을 주식으로 바꿔서 보유를 해야 되는지를 자, 생각해 봅시다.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만 원짜리를 한 장 들고 있어. 근데 그것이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면 이 만 원짜리가 마법을 부려서 오만 원, 십만 원이 될까? 그렇게 되겠습니까? 몇 년이 지나도 백 년이 지나도 그 만 원짜리는 그대로 만 원이에요. 또 화폐가치 하락 말씀드리죠. 지금 만 원 설렁탕 한 그릇 먹을 수 있다고 칩시다. 앞으로 십 년, 이십, 삼십 년 후에도 만 원 가지고 설렁탕 한 그릇 먹을 수 있겠습니까? 그때는 만 몇천 원을 내야 됩니다. 또 택시를 탔어. 만 원으로 택시를 타고 만 원어치만 가면 몇 킬로 나가겠습니까? 그것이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후에 만 원 가지고 택시를 타게 되면 더 멀리 갈 수 있겠습니까? 더 짧은 거, 거리를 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물가가 상승하니까. 그러니까 화폐가치 당연합니다. 떨어지는 것. 그거 일단 뺍시다. 만 원이 십 년, 이십 년 지나도 만 원 그대로예요. 근데 이것을 내가 돈이 생기는 대로 한 달에 이만 원이든 오만 원이든 십만 원이든 계속 주식으로 바꾸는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직접 네이버, 구글 가서 확인해 보세요. 네이버에서 삼성전자 치면은 안 나와요. 삼성전자 주가 이러고 쳐보세요. 그러면 십 년치가 나옵니다. 십 년 전에 만 오천 원짜리가 지금 오만 오천 원 많이 떨어졌는데도 무려 삼천칠백 원 올라갔어요. 그러면 만 원짜리가 삼성전자 비유하면 십 년 만에 삼만 칠천 원이 됐어요. 이렇게 변했어요. 주식으로 바꿔놨더니 주식, 부동산 이렇게 투자는 살아있는 이 생물이에요. 돈, 현금은 그냥 죽어 있어요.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이 가도 그대로 만 원이에요. 그렇다면 미국으로 건너가 봅시다. 구글에 가면 최대까지 누를 수 있어요. 애플 주가 누구든지 쳐보세요. 누구든지 확인해 보세요. 거짓입니까? 사실이죠. 무려 천 배가 늘었습니다. 만 원짜리가 애플이 사십 년 만에 천만 원이 됐어요. 아마존 확인해 보세요. 아마존도 만 원짜리가 천만 원이 됐습니다. 지금 테슬라 올해 정말 칠십 퍼센트 반토막 이상 났죠? 테슬라 한번 보세요. 십이 년 동안 몇 배 늘어났나? 백 배 이상 늘어났어요. 만 원짜리가 백만 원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주식으로 사서 묻어두는 것입니다.
이거 한마디면 끝나요. 주식은 시간이 감에 따라서 시간을 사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누구든지 확인을 꼭 해보세요. 제발 해보세요. 남의 말만 듣고 주식을 샀다가 안 오른다고, 어? 이거 사, 사라고 샀는데 왜 안 오릅니까? 이런 분들은 절대 투자하지 마세요. 앞으로도 그런 분들 나오면 절대 이 영역에 들어오지 마세요. 여기는 올바르게 주식 투자하는 마인드가 제대로 정립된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어느 정도 본인이 확신을 갖고 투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거, 이거, 이 정도는 공부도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확인 차원에서 누구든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투자하는 종목들 지금 만 원도 안 돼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러나 이 개별 종목들을 한번 본다 그러면 또 이티에프도 오래된 종목들을 어, 구글에 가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본다면 과연 만 원짜리가 지금도 만 원이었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런 종목 단 한 종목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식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를 하는 것이 주가가 떨어졌어. 이십이 년도에. 그러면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 아닙니까? 지금 필반나 같은 경우 팔천 원대, 미국 데크탑 때 팔천 원대예요. 앞으로 이것이 오 년, 십 년, 이십 년 후에도 팔천 원, 구천 원 할 것 같습니까? 아니죠. 저는 웃음이 나올 정도네요. 정말 십 년, 이십 년 후에도 이게 팔천 원, 구천 원대가 되겠어요? 몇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현금을 들고 있는 게 아니라 그것을 주식으로 바꿔서 계속 보유를 하는 것입니다. 주식은 사고팔고가 아니에요. 계속 보유를 해서 주식의 수량을 쌓아 나가는 것이에요. 그렇게 해서 오래될수록 정말 제대로 수익을 볼 수 있어요. 매달 조금씩이라도 차곡차곡 모아서 미래를 위해서 현명하게 투자를 해야만 합니다. 이거는 필수예요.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게을러서 부자가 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정말 안타까워요. 또한 돈을 손에 쥐고도 제대로 돈을 불리는 방법, 금융 문맹이라 그러죠. 제대로 불, 돈을 불리는 방법을 몰라서 부자가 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방법은 너무나도 쉬운 방법이에요. 눈 딱 감으세요. 그리고 아무 주식이나 삽니까? 아니잖아요. 우린 정말 세계적인 에이스 주식을 사 모으는 겁니다. 알면서도 안 한다면 그 사람은 어떤 유형의 사람일까요? 바보라고 할 수도 없죠. 알면은 바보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알면서도 안 한다면 과연 그 사람은 어떤 유형의 사람일까요? 대부분은 금융 문맹, 즉 돈의 원리, 돈의 힘, 돈을 굴리는 방법, 이 투자, 이 주식을 몰라서 못하는 거예요. 몰라서 안 한 것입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의 이 차이는 생각지도 않은 돈이 일생을 살다 보면 이렇게 생각지도 않게 목돈이 들어오는 경우 있어요. 그렇게 가정을 한다면 가난한 사람은 이 돈을 어디에 써야 할지를 먼저 생각합니다. 소비, 돈을 쓰는 걸 생각해요. 그러나 부자는 이 돈을 어떻게 하면 더욱더 크게 불릴 수 있는지를 먼저 생각을 합니다. 부자는 예고 없이 찾아온 횡재를 이 보다 큰 돈으로 불리기 위한 절호의 기회로 삼아요. 그러나 부자가 아닌 사람은 이것을 당장을 즐기기 위해서, 소비를 하고 싶어서, 뭐 먹고 싶어서, 사고 싶어서, 쾌락을 즐기기 위해서 이런 기회로 생각을 합니다. 미래에 더 큰 부와 행복을 바란다면 일단 목돈이 손에 들어오면 절대로 허투루 쓰지 말아야 합니다. 제가 절약정신 강조하죠? 월급 받았어요. 또 아르바이트비 받았어요. 투잡 쓰리잡 뛰어서 돈을 받았어요. 이 돈 나한테 한번 들어오면 절대 난 내보내지 않을 거야. 나는 이거 정말 귀한 돈이야. 난 이것을 꼭 지금 한 주에 만 원도 안 돼. 난 계속 주식으로 바꿔서 나는 계속 보유할 거야. 이것이 오 년, 십 년 지나면 이 만 원짜리가 둔갑을 하는 것 아닙니까? 얼마로? 삼만 원, 오만 원, 십만 원으로 둔갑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어, 애플, 아마존 천 배 늘어났다 그랬죠? 제일 많이 늘어난 것이 마이크로소프트예요. 그것은 이천 배가 늘어났어요. 그러면 백만 원을, 백만 원을 내가 사회생활 하기 전에 내가 백만 원을 애플 주식 사놨어. 아마존 주식을 사놨어. 마이크로소프트를 사놨으면 이것이 십억, 이십억이 된 거예요. 천 배, 이천 배니까 백만 원 가지고 내가 사회생활 시작하기 전에 미리 사놨어요. 그러면 노후생활 끝이네. 십억, 이십억 됐으니까. 이게 바로 주식이에요. 사람들이 그런데 모르기 때문에 주식을, 주식을 달리 생각하는 거예요. 그 도박으로 생각하고 위험한 걸로 생각하고. 정말 주식 투자야말로 돈을 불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삼을 수 있는 어, 방법입니다. 먹고 살기 바쁘다 그러죠? 먹고 살기 바쁠수록 재테크해야 됩니다. 먹고 살기 바쁘다고 생각하면 평생 먹고 살기 바빠요. 그렇게 돼요. 월급이 적어요? 먹고 살 돈도 모자란데 어떻게 주식으로 바꿔요? 다 핑계입니다. 내가 마음만 먹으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것이 한 달에 오만 원을 주식으로 바꿔요. 습관되죠? 절약을 하게 되죠? 그게 십만 원으로 불어납니다. 매달 오만 원, 정말 처음에는 생각지도 못해. 야, 내가 이 월급 가지고 어떻게 먹고 살기도 빠듯한데. 해보세요 한번. 올해 이십삼 년이죠? 작심삼일이 아니라 이십삼 년부터 한번 꼭 해보세요.
삼만 원, 오만 원만 시작해보세요. 시작이 반입니다. 그게 매달 십만 원 늘어나요. 매달 이십만 원, 삼십만 원으로 늘어나게 돼요. 또 내가 일을 더 하게 돼요. 더 돈을 벌기 위해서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그렇게 돼요. 그러다 보면 내 월급이 한 달에 백오십 원 받던 사람들이 백팔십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백팔십만 원 월급 받던 사람들이 이백만 원 이상의 수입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내가 더 열심히 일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먹고 살기 바쁘다고 생각하면 평생을 먹고 살기 바쁘게 돼요. 그랬다가 언제까지 평생 일을 해요? 근로소득 끊길 건 아닙니까? 그러면 뭐 먹고 살아요? 근로소득 끊기면 정말 위험한 거 아닙니까? 생각만 해도. 근데 근로소득 끊기고 내가 죽을 때까지 오 년, 십 년 살아요? 아니에요. 정말 명도 길지 이십 년, 삼십 년을 살아요. 어디다 손 벌리고 살아야 됩니까? 판단 잘 해보세요. 네이버에 가면은 십 년밖에 안 나오니까 구글에 가서 애플 주가, 마이크로소프트 주가, 테슬라 주가, 그리고 과거에 얼마였는데 지금 얼마였는지, 현금을 들고 있으면 만 원이 그대로 만 원이지 한번 보세요. 주식은 그게 아니라 살아있는 생물입니다. 계속 불어납니다. 그런데 사자마자 막 불어나길 바래. 이십이 년도 같은 경우는 반대로 갔죠. 그것은 아주 짧은 기간 본 것 아닙니까? 그래서 주식을 오 년, 십 년, 이십 년을 본다 그러면 엄청나게 재산이 불어나요. 끝!